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은 순간들 한 번쯤 있으시죠? 아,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분명 여기 둔 것 같은데 왜 없지? 이런 깜빡함이 잦아지면 괜히 걱정도 되고 마음이 좀 불안해지실 거예요. 저도 그 마음을 정말 잘 압니다. 저도 중요한 걸 잘 둔다고 숨겨놓고는 정작 제가 못 찾아서 한참 헤맨 적이 많아요. 밖에 나갈 때 뭔가 빠뜨려서 다시 집에 들어온 적도 많았고요. 이게 다른 사람보다 사실 본인이 제일 답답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치매 전조증상 자가진단, 그리고 준비물 없이 따로 따라하는 뇌운동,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여러 가지를 직접 사용해 본 것 중에서 실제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치매 예방 보조도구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부모님께 색칠공부, 숨은 그림 찾기, 단어 맞추기 책, 기억력 훈련 앱까지 정말 다양하게 써봤는데요. 결국 가장 오래하고 가장 효과를 느낀 건 손을 직접 움직이면서 뇌를 자극하는 퍼즐이더라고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자연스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유익한 시니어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한국판 치매 선별 질문지 15문항을 준비했어요. 천천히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몇 개나 해당되시는지 체크해 보세요. 자기가 놔둔 물건을 찾지 못한다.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약속을 하고서 잊어버린다. 물건을 가지러 갔다가 잊어버리고 그냥 온다. 물건이나 사람의 이름을 대기가 힘들어 머뭇거린다. 대화 중 내용이 이해되지 않아 반복해서 물어본다. 길을 잃거나 헤맨 적이 있다. 예전에 비해서 계산 능력이 떨어졌다. 예전에 비해서 성격이 변했다. 이전에 잘 다루던 기구의 사용이 서툴러졌다. 예전에 비해 방이나 주변 정리정돈을 하지 못한다. 상황에 맞게 스스로 옷을 선택하여 입지 못한다. 혼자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여 목적지에 가기 힘들다. 내복이나 옷이 더러워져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한다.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잘 모른다. 15개의 항목 중 6개 이상 해당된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오히려 용기 있는 선택이에요.
잠꼬대를 심하게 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게 그냥 단순한 잠꼬대일 수도 있지만 파킨슨병과 동반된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어요. 특히 다음과 같은 행동이 있다면 꼭 유심히 살펴보세요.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른다. 욕설이나 거친 말을 한다. 팔다리를 심하게 휘젓는다. 보통 우리가 꿈을 꿀 때는 뇌는 활성화되지만 팔다리 근육은 일시적으로 마비돼서 꿈속 행동이 실제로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 몸을 보호한다고 해요. 그런데 꿈을 꾸면서도 계속 움직인다면 이건 근육을 마비시키는 뇌 부위에 이상이 생겼다는 뜻이고 파킨슨병을 포함한 퇴행성 뇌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치매 예방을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실제로 경험해보고 효과가 좋아서 공유드리는 부분이에요. 뇌 운동을 할 때 손을 많이 움직이는 활동이 뇌자극에 특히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그동안 부모님께 색칠공부책, 숨은 그림 찾기, 퍼즐북, 두뇌 훈련 앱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사서 드렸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질려하시고 또 꾸준히 하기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리멤버 퍼즐은 제가 부모님께 사드리고 저도 또 해봤었는데요. 손으로 조각을 직접 잡고 색을 보고 그림을 맞추기 위해서 고민하고 완성했을 때 성취감까지 느껴져서 뇌 전체가 골고루 깨어나는 느낌? 그런 게 확실히 있었습니다. 또 제가 구매하기 전에 사용하신 분들 후기를 하나하나 살펴봤었는데요. 저처럼 부모님 치매 예방용으로 많이 구매하셨더라고요. 이 제품이랑 비슷한 제품들도 많았었는데 어떤 건 마감이 별로고 퍼즐 조각이 난해해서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산 이 제품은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색감도 선명하고 단계별로 난이도가 나뉘어져 있어서 혼자서도 충분히 즐겁게 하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책이나 앱보다 훨씬 꾸준히 하게 된 도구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기억력 게임기인데요. 제가 이거 해보니까 은근히 승부욕도 생기고 집중력, 기억력, 순발력, 관찰력까지 길러지더라고요. 먼저 불이 들어오면 불이 들어왔던 그 부분을 기억해서 눌러주는 거예요. 단계가 올라갈수록 표시되는 버블이 많아지고 제한 시간이 줄어듭니다. 제한 시간 내에 클리어하지 못하면 게임 실패로 초기화돼요. 제가 할머니께도 선물해드렸는데 할머니께서 너무 재미있어 하셔가지고 노치원에 가셔서 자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퍼즐이나 치매 예방운동이 어렵고 지루하신 분들에게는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혹시 영상 보시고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냥 참고만 하셔도 좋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뇌운동에 좋은 활동으로는 숫자 거꾸로 세기가 있어요. 100부터 거꾸로 7씩 빼면서 세어보세요. 100, 93, 86, 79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익숙해지면 3씩 빼기나 13씩 빼기로 난이도를 조절해보세요. 다음은 오늘 먹은 음식 거꾸로 기억하기입니다. 저녁에 뭐를 드셨나요? 그럼 점심은요? 아침은요? 이렇게 거꾸로 하루를 되짚어 보세요. 더 나아가서 어제, 그제 먹은 음식까지 기억해 보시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 손 사용하기인데요. 오른손잡이시면 왼손으로, 왼손잡이시면 오른손으로 일상생활을 해보세요. 양치질할 때, 물 마실 때, 리모컨 누를 때 평소 쓰지 않던 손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이게 뇌를 자극하는 아주 좋은 운동이랍니다. 매일 10분만 투자하세요. 이 운동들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TV 보시면서 할 수도 있고 산책 나가셨을 때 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처음엔 어렵고 헷갈려도 괜찮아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뇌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치매 예방 루틴이나 본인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행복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